에어컨은 틀고 싶은데 전기요금이 걱정되시죠? 이번 여름 전기세 아끼는 꿀팁 탑 파이브 알려드릴게요. 일 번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적정 온도 유지. 온도를 너무 낮추면 전기요금 확 올라가요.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 사이가 가장 효율적입니다. 이 번 서큘레이터 같이 쓰기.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로 바람을 순환시키면 더 빨리 시원해지고 에어컨은 덜 돌아가요. 삼 번 커튼 블라인드 꼭 닫기. 햇볕이 들면 실내 온도가 올라가요. 낮에는 커튼 꼭 닫아주세요. 에어컨 효율이 쑥쑥 올라가요. 사 번 에어컨 필터 청소 주기적으로. 필터가 더러우면 냉방 효과가 떨어져요. 이 주에 한 번은 물세척. 꼭 기억하세요. 오 번 에너지 절약 모드 활용하기. 요즘 에어컨은 절전 모드가 있어요. 기능을 잘 활용하면 전기요금 차이 확 납니다. 여름 더위 똑똑하게 이기세요. 전기세 줄이고 시원하게 지내는 여름 되시길 바랍니다.